메르세데스 이큐의 순수 전기차 모델 더 뉴 이큐에이를 타봤습니다. 더 뉴 이큐에이는 벤츠의 주행 감성을 품음과 동시에 전기차가 가진 정숙성, 부드러운 주행감이 특징입니다. 특히 메르세데스 벤츠가 개발 과정에서 가장 집중한 부분이 구동 시스템에서 발생하는 소음과 전기 powertrain의 결합이라고 밝힐 정도로 전기차 특유의 고주파 소음을 해소하기 위해 front 및 rear axle의 배터리 팩을 여러 곳에 분리해 배치하는 등 특화 설계를 적용했습니다. 외형 디자인은 전면부의 벤츠 로고로부터 시작해 쌍둥이 차인 지엘에이 모델과 유사한 외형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뒷부분을 살펴보면 rear lamp가 지엘에이는 양옆쪽에만 위치하지만 이큐에이는 가운데 라인을 이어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합니다. 더 뉴 이큐에이는 육십육 점 오 킬로와트아워의 리튬이온 배터리와 지능형 열 관리 시스템을 탑재해 일 회 완충 시 산업통상자원부 기준 삼백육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제공하며 앞 차축에 탑재된 전기모터는 최고 출력 백사십 킬로와트와 최대 토크 삼백칠십오 뉴턴미터를 발휘합니다.
Close relation to the G L A, the E Q A delivers all the thrilling characteristics of a versatile compact vehicle, combined in this case with a pure electric powertrain. The electroaesthetics of its design are indicative of the progressive luxury of the Mercedes E Q brand, and smart assistants support the driver in many areas, for example, with adaptive operating strategies and navigation with electric intelligence.
전기차 하면 국내에선 아무래도 현대차와 기아의 아이오닉 파이브와 이브이식스가 가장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이 두 차량은 이지엠피 기반으로 후륜 기동이죠. 이에 반해 벤츠의 이큐에이는 전륜 구동으로 핸들의 조작에 따라 더 민첩한 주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세심한 설계라고 느꼈던 게 이쪽을 살펴보면 음료수를 보관하는 공간이 헐거워 쓰러지지 않도록 한 장치라든지 운전 중 뭐 오른손이 심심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안정적으로 손을 위치하게끔 해주는 기어봉 형태의 손잡이가 운전석과 보조석 사이에 있습니다. 이게 잡았을 시 손에 딱 맞게 잡히도록 설계돼 있어 그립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또 엠비유엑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돼 디스플레이 화면에서 충전 옵션, 전력 소비 및 에너지의 흐름과 회생 정보까지 표시해 차량 기능을 더 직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벤츠 로고를 닮은 에어컨 송풍기가 양옆 두 개를 포함해 가운데 세 개가 위치해 있어 바람의 출력량이 시원시원합니다. 또 기어 knob가 핸들 뒤쪽, 흔히 와이퍼 조작기 위치에 있는데요. 이에 따라 기어 knob 위치로 많이들 알고 있는 곳엔 노트북의 터치패드와 같은 기능을 가진 장치가 있습니다.
터치를 통해 내비게이션 및 라디오, 차량 설정 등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 중 손을 굳이 떼지 말라는 배려로 만든 핸들 뒤 기어 knob와 같이 핸들의 좌우 부분에 각각 터치패드를 장착해 핸들에서 손을 떼지 않고도 다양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메르세데스 벤츠의 엔트리 모델로 컴팩트 에스유브이 시장의 활성화를 이끈 지엘에이 기반 전기차인 더 뉴 이큐에이가 도심형 전기차의 활성화를 이끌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팍스경제TV 김홍모입니다.